Los Angeles is my home. Had a fair share of heartbreak.
바르게 살아가는 법칙 진리가 한 개 있는데 인간은 진리는 수없이 오는데 안 보여서 바르게 살아가지 못한다. 그랬어 인연들과 환경들 주었다. 육지 사람 섬에 간다. 만행 간다. 인간은 죽어도 진리를 모르고 몰랐어. 인연들 주었다. 하느님 인연, 환경들 주었다. 너 배우라고. 인간 무식한 잘난 척하면서 살아간다. 인간은 죽어도 진리는 모른다. 이렇게 인간이 원래 부족한데 진리 알아차리고 알고 진리 구별법 모르기 때문에 줬는데 인간은 장애자 봉사들이다. 안 보이는데 보인다 착각하고 살고 있다. 사회 탁함들 많이 만들어 놓아다 곧 천벌이 온다. 너가 싸제낀 사회 탁함들 너가 모두 받아먹고 다시 새로 다시 초딩부터 배우고 공부 갖추어야 한다. 넌 초발심 노력해야 한다. 공부 안 하기 위해서 도망가는 것이 인간 동물 무식한이다. 무식하면 삼 대 칠 대 대대손손 최고 사랑한 것들 잊어버리고 아픔들 고통들 시간 시간마다 온다. 넌 세상 사람들 모두 적으로 삼살마 먹고 넌 독을 먹고 또 독을 만들어내는 파국의 맛을 보면서 넌 서서히 조금씩 알아가면서 넌 윤회 또 지옥 딸딸함을 썩고 있는 세상을 맛을 보면서 시간 낭비 탁함 갑갑 답답함들이 널 사지를 틀어 놓고 어떠하는가를 대신들이 뒤짐짓고 지켜보고 있다. 레이디망 어디에 구석 어디에도 모두 다 있다. 왜? 세상에는 구석구석 한탁한 고통 죽고 아픔들 모두 넌 있다는 걸 넌 알아야 할 것이다. 알려줬는데 모르겠다 넘기면 넌 곧 아픔들 오기 때문에 이렇게 듣고 보이게 또 들리게 환경들이 온 것이다. 넌 거기에 살고 있다면 넌 그 소리 공부 자료들 만나기 위해서 널 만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에 회사 환경이 있는 것이다. 이다 아니다 한다. 넌 알고 있는 사람이다. 말해볼래? 올래 안 올래? 이렇게 달달하게 세상이 바르게 살면 천금 만금 우주 행성 다이아몬드 모든 재물 비재물 모두 주고 있다. 받아먹고 넌 노력만 하면 된다. 노력을 해보아랴 진리만 먹어야 넌 앞으로 바르게만 살아간다. 바르게만 살아가야지 바르게 없는 시간 나이 먹고 밥 먹고 시간 낭비를 하면 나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너가 제일 좋은 환경을 뺏어간다. 넌 상대가 짜증내면서 너에게 말을 해준다면 천금이다. 소중하게 받아먹어라. 받아먹게 되는 사람들은 천재 대신이다. 서울에는 북한산이란 곳이 있다. 매주 금, 토 밝고 맑은 날씨일 때 올라갔다 오면 넌 복을 내려줄 것이다. 북한산에 복이 열두 개 있는데 아무도 못 찾아 먹었다. 지금 가면 있다. 올라가기 전 단바르게 살아놓고 올라가라. 욕심내어 이기적인 마음으로 올라가면 천벌 기다리고 있다. 이렇게 인간에게 천복 복을 주어도 받아 먹지 못한다. 넌 상대가 널 보고 욕하고 미친년놈이라고 할 때 넌 그걸 흡수 복사하고 지나가면 시간이 지나 넌 천복받을 땅이 만들어 놓았다 이다. 인간은 위기를 잘 바르게 타면 복이 오는데 이것을 부정적 초치는 부정적 답을 내고 가면 복을 받아 먹질 못하는 것이다. 천복은 고통 속에 너의 복이 있는 것이다. 고통이 없고 평화롭다면 넌 다 찾아 먹었던 아니면 오고 있는 중 더 이상 천복을 안 주는 것이다. 왜 너보고 스스로 만들어 찾아 만들어 먹으라고. 인간은 평화롭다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안전적인 외내 좌내 연결되어 진리가 잘 이루어지는 날이 있다. 이렇게 이때가 호캉스하는 시간이다.
재물 호캉스가 있고 비재물 호캉스가 있다. 넌 어떤 스타일일까? 호캉스의 기회를 받아 인류평화통일 얻어내고 싶다. 왜? 미래가 안정적으로 내일도 질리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오기 때문이다. 이놈의 타자기는 문신이 다 없어지고 있습니다. 급한데 글씨가 안 보입니다. 왜? 많이 같은 자리 많이 사용해서 달고 오랜 시간 지금은 삑삑하는 소리까지 난다. 수명이 키보드 바꿔야 하는데 막 교환할 무엇이 부족하군. 노가다 하면 노예처럼 시야가 좁아지면서 진리가 안 보이고 앞에 와도 센서가 작동이 안 된다. 이랬나 난 많이 노동을 안 하는 것이다. 몸의 노동은 앞이 안 보여 노동자로 살아가면서 시간시대 황금들 못 받아 먹어 바르게 살아가는 나의 에너지 만큼의 일을 못한다. 못하면 밀린 나의 할 일들이 쌓이면 난 여러 속에 깔려 죽을 수도 있다. 영혼들은 나와 비슷해오는 것이다. 대접을 못해줄 것이면 아는 척만 한다 하면 된다. 아, 키보드 이상아 삑삑하는 소리 때문에 매우 거슬린다. 아, 글씨 그만 적어야 하나. 세상이 모두 집집마다 상태 그 한 사람 보면 칠대손까지 보인다. 이랬어 조금이라도 노력하여 바르게 살아가는 것들 하는 에너지 활용하라는 것이다. 인간 몸뚱이 늙으면 단계의 제재를 받는다. 받다 보면 과거를 회상하며 옛것에서 벗어나지 못한다. 왜 자신을 현대 맞춰서 옷을 못 만들어 놓은 환결들이기 때문에 자신 것이 없어 내가 할래 내 거야 가 없다이다. 서울에서 뉴욕까지 십일에서 열네 시간 걸립니다. 빛의 속도로 달린다면 영 점 영영삼육 초 걸립니다. 호캉스는 진리 먹고 바르게 살아간다. 이다. 무조건 행복해진다. 위기는 기회이다. 넌 어떻게 바르게 한다 안 한다. 넌 기회를 얻고 기회를 놓친다. 국제 만행여행 자유로운 여행이 열리면 제주도 안 가는 사람들 온다. 공짜 하는 사람들은 사기꾼이다. 사기당해 줄게 하면서 그 환경에서 재료자료들도 있다. 세상 공짜 없는데 사람 유혹하여 이익 챙길 수 있게 한다. 이 공짜라고 하면서 말하면서 영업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답답하겠는가. 이익을 위해서이다. 인터넷 사이버 노가다 안 하는 방법? 무엇들을 바라고 하지 말라. 지식은 계산하면 멈추고 진리는 통이다. 계산이 없고 툭하고 모두 알고 보인다. 계산이 없다. 죄를 짓는다. 통 전체가 안 보였어. 모르겠지 하고 계산하여 무시하게 동물 지식 사용했다. 넌 죄를 일으키다. 죄졌다. 세상은 감사합니다만 있는 무엇을 욕심을 안 냅니다. 욕심은 삼십 퍼센트까지만 이십구 퍼센트까지만 하겠습니다는 탁한 아픔들이 안 옵니다. 자기 일하고 누구나 즐거워하는 시대. 너도 알고 나도 알고 같이 우리 모두 투명한 시대. 인간은 알고 나면 시원한 사이다처럼 명쾌하다. 부모는 자식과 가정을 생각하면 큰일 못한다. 시야가 너무 좁아 그 위에 있는 큰 세상들이 안 보인다. 넌 계산한다. 작은 넌 맞다 안 맞다 작다 안 작다 한다. 너가 축원 기도할 때 정신이 나갔어. 우주가 가 있기 때문에 넌 먹는 거 씻는 거 할 일들 넌 못할 수도 있다. 축원할 때 몸 건강을 위해서 세안을 하고 축원하면 맞겠다. 진리는 우주를 맑게 한다. 우주 속에 있는 지구가 맑아진다. 아이들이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러워한다면 복사 저장 중이다. 죽지 않을 정도로 옆에서 바르게 툭하고 스스로 할 수 있게 잡아줘라.
널 공부시키기 위해 하느님은 사랑한다 하면서 옆에 사람들 죽이고 전쟁 고통을 주고 넌 왜 그곳에 있는지 너가 알고 찾아라고 혹독하게 환경들 주신다. 이렇게 너가 아프면 공부하겠지. 좋은 환경, 좋은 말, 부드럽게 사랑한다, 소중하다 할 때 공부하지 왜? 이렇게 혹독하게 사지를 틀었어. 고통들 느끼니 이때서야 공부하니. 인간 혹독하다 같은 뜻이다. 혹독한 것이 인간 같은 것이다. 인간은 누구나 목숨을 걸고 노력 네가 직접 해야 한다.